뷰티쇼호스트 팽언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홈케어 루틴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이제 사실 집에서 아주 많은 시간을 좀 할애하기는 어려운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시간 하지만 간단하게 이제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한데, 그럴 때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 비베카 제품입니다. 이렇게 손에 딱 들어오는 그런 그립감이 너무 좋은데요. 꾹 눌러서 전원 버튼을 켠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버튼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걸 얼굴에 갖다 대면 이제 진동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. 그 전에 앰플을 먼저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초반에는 적응하는 기간이 조금 필요하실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는 비베카의 핑크 캡슐 콜라겐 앰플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거고요. 스포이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. 얼굴 위에 최대한 스포이드 끝이 닿지 않게 앰플을 떨어뜨려 주시고요. 충분한 양을 사용해 주셔야지 이제 좀 건조함이라든지 자극을 좀 덜 느끼시고, 그리고 유효 성분들을 피부에 흡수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사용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충분히 앰플을 도포를 해준 다음에 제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아주 듬뿍듬뿍 발라줄게요. 최근에 좀 제가 피부가 좀, 어, 혹사당한 상태예요. 바깥에서 이제 자외선 노출도 좀 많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, 화장을 못 지우고 이렇게 잠이 든 적도 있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좀 제 마음만큼은 좀 많이 관리를 못했던 것 같아요. 사용하실 때, 어, 대부분의 뷰티 디바이스가 그렇지만 이제 뼈가 좀 튀어나와 있는 부위들, 그리고 눈가나 입가 바로 주변까지는 좀 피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. 그래서 얼굴에 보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코를 기준으로 해서 T자 형태까지는 좀 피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마 부위라든지 이렇게 볼 부위, 여기 넓은 부분은 다 사용을 가-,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단계를 결정하실 수가 있는데, 저는 S 부스트에서, 어, 총 오 단계까지 가능한데 일 단계만 해서 약하게 사용을 해볼게요. 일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약한 정도의 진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피부가 특별히 건조하게 느껴지거나, 어, 열감이 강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앰플을 어느 정도 넉넉하게 도포하신 다음에 하루에 삼 분씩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
사실 내가 어딘가에 샵에 가서 관리를 한다든지 어, 뭐 피부과 다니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사실 중요한 건 꾸준하게 케어를 하는 거거든요. 어, 근데 요즘 날씨가 너무 덥기도 하고 어, 이동하는 데 드는 에너지들 그리고 대기하는 데 드는 에너지도 만만치가 않잖아요. 물론 가격도 가격이지만 그래서 저는 평소에 홈케어를 좀 꾸준히 해주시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고 뭐 따로 설치하시거나 이렇게 조립하셔야 되는 장치가 아니고 그냥 요거 하나에서 손 안에서 끝나다 보니까 거의 뭐 크기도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그 핸드폰 중에 왜 플립 제품 있죠? 이렇게 접어서 사용하는 그 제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쿠션 팩트 정도의 딱 손 안에 이렇게 쏙 들어오는 크기다 보니까 사실 이제 해외나 아니면 국내에도 뭐 출장 가실 때, 그러니까 외부에 이동하실 때도 휴대하시기가 너무 좋으세요. 그래서 행여나 내가 어, 집이 아닌 곳에서 어, 이제 뭔가 일정을 보내야 된다, 휴가를 떠난다라고 할 때도 컴팩트하게 챙겨가기 좋습니다. 사실 뷰티 디바이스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너무 크고 길고 이런 헤비하게 장치들이 많은 제품은 좀 가져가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얘는 어, 충전 자체도 C타입으로 되다 보니까 그냥 내가 핸드폰 충전기로 또 충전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더더욱 어, 좀 편하게 사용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저의 홈케어 루틴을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.
비베카 핑크캡슐 콜라겐 앰플입니다.
디바이스와 함께 사용하기가 좋은데요. 핑크 캡슐 속 콜라겐이 탱탱한 탄력을 피부 속부터 차오르게 도와줍니다. 핑크빛 콜라겐과 피디알엔 원액으로 주름 개선, 미백을 동시에 선사합니다. 약간 꾸덕하게 떨어지는 제형감이고요. 매끈한 사용감과 순한 저자극 포뮬라가 특징입니다. 제가 가장 만족했던 S 부스트 모드는요. 내 피부 상태나 컨디션에 따라 다섯 단계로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피부 탄력과 화장품 흡수 촉진에 도움이 되는데요. 매일 삼 분씩만 사용하면 됩니다. 비베카 루시덤 스킨케어 디바이스는 삼 중 집중 고주파, 저주파 이엠에스, 갈바닉 미세전류, electroporation, 초음파, 엘이디, 미세진동 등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오직 피부 탄력만을 위해 최적화된 뷰티 디바이스입니다. 간편하게 홈케어 시작해보세요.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는 빨간불이 들어오고요. 꾹 눌러서 꺼주시면 됩니다. 지운 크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
피부 탄력 집중 고주파 비베카 루시덤 스킨케어.